오 주의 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안녕하세요 성령님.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반갑습니다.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장소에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장소에 드려지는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보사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예민, 기름 부음으로 예민해지게끔 도와주시고, 성령의 음성으로 예민해지게끔 도와주시고, 성령의 불의 능력으로 예민해지게끔 도와주시고, 성령의 은사로 예민해지게끔 도와주시고, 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잘못한 거 있다면 성령께서 생각나게끔 해주셔서 회개하게끔 도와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뭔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있사오니 이 부족한 종을 용서하여 주시고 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clears throat> 성령의 능력 치료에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능력, 불의 능력을 강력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오 주여 역사옵소서. 하나님, 앞으로 성령의 능력 집회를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도 진행 중에 있사오니 성령께서 도와주세요. 성령 사역을 할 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함께하시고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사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릴 수 있도록 보사 성령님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종에게 성령의 능력이 좀 필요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 보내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세례 받을 사람도 보내주시고 성령의 은사 받을 사람도 성령께서 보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 집회 오는 사람마다 문제 문제들이 다 해결되게끔 도와주시고 또 중보기도 하신 분들에게 건강으로 축복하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오 주여 도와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 보내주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필요한 대로 축복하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성령의 사람들을 좀 모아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역사옵소서. 하나님께서 다시 생명을 살려주셨사오니 남은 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역의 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사역의 길을 활짝 열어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 보내주시고 성령의 불세례 받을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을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위드카 레키스카 마르과카네이. 아버지 말씀을 듣는 사람마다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게끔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위드카 레키스카 마르과카네이.
아버지 하나님, 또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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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집사를 보사 성령께서 마음의 평강을 주시옵소서. 위드카 레키스카 마르과카니 남양주에 있는 그 권사님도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남편도 축복하옵소서. 용인에 있는 그 권사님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용인에 있는 목사님도 축복하여 주시고 부산에 있는 집사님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권사님들 축복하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서울에 있는 목사님과 권사님과 집사님들, 성도들 다 축복하옵소서. 부천에 있는 <clears throat> 권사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인천에 있는 목사님, 권사님들 축복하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끔 역사하시고 대전에 있는 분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축복하시고 가정이 평안하게끔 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는 일이 잘 되게끔 축복하옵소서. 성령의 축복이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필요한 대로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옵소서. 천국 갈 때까지 믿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좀 필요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좀 많이 좀 부어주세요. 많이 부어주시사 말씀을 바르게 담대히 증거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아버지 <clears throat> 부족한 종에게 안수받는 사람마다 영적 눈이 열리게끔 하시고 영안이 열리게끔 하시고 문제 문제들 다 해결되게끔 보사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역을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위카네 홀라이케스카 말과카 카네 위드카 말과카 카디 홀라이케스카네 위드카 말과카 키카네 홀라이케스카 말과카 카네 위드카 말과카 카디 홀라이케스카네. 아버지, 사업을 하는 사람들 사업터가 번창되게끔 축복하여 주시고 또 자녀들에게도 특별히 지혜 주시고 총명 주시고 앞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위드카 레키스카 말과카 카디 홀레키스카네.
아버지, 또 살이 너무나 많이 쪄서 힘든 사람들에게 지방 좀 빠지게끔 역사옵소서. 아버지, 허리가 아픈 사람도 치료하여 주시고, 무릎 관절이 아픈 사람도 치료하여 주시고, 어깨가 아픈 사람도 치료하여 주시고, 머릿속이 아픈 사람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귀가 들리지 않는 사람 귀를, 귀가 잘 들리게끔 축복하여 주시고, 눈이 안 보이는 사람 눈이 잘 보이게끔 도와주시옵소서. 손가락이 아픈 사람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힘든 사람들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힘들고 지친 사람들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으로 축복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육신에게 질병을 갖다 주는 영들은 이 시간에 다 떠나갈지어다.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영적 질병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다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직행할지어다. 위카리 하발과카카리 홀레키스카니 위칸네 칼발레키스카 마르과카카디 홀레키스카니 위르칼레키스카리 홀레키스카니 위르칼레키스카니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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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성령의 불세례 받을 사람들은 몰려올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성령의 불세례 받을 사람들은 성령 집회에 몰려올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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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하나님 아버지, 연합 집회 좀 하게끔 목사님들 백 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연합 집회 좀 하게끔 목사님들 백 명만 보내주시옵소서. 성도들도 많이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불세례 받을 사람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위드카 레키스카 카카리 위드카 레키스카니 위드카 레키스카니. 아버지, 성령 집회할 때 봉사자를 좀 많이 보내주시고 찬양대도 많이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해서 영광 돌릴 수 있는 찬양하는 사람도 보내주시고 봉사자도 보내주시옵소서. 모두 다 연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위드카 라이케스카 마르과카 카리호 라이케스카 마르과카리 위카 데카 라이케스카 마르과카 카네 위드카 라이케스카 마르과카 카리호 라이케스카네 위드카 라이케스카 카카리호 라이케스카네. 아버지, 앞으로 사역이 계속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 집회 오는 사람마다 영적으로 건강하고 육적으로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물질로 봉사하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옵소서. 필요한 대로 축복하옵소서. 위드카 레키스카 마르과카 카디호 레키스카네 위드카 레키스카 마르가카 카카디호 레키스카네. 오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교회들이 많아지게끔 도와주시고 기도원들이 많아지게끔 역사하옵소서. 위드카 레키스카네 사역의 길을 활짝 더 넓혀주시고 열어주시옵소서. 위드카 레키스카 카디호 레키스카네 위카 레키스카 디호 레키스카네 위카 네카 레키스카 카디코 레키스카 니코 레키스카네 와카 네하 바르과카 카카 디호 라이키스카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카 디호 라이키스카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카카카카 디호 라이키스카니 와이칸 카바라과카카카니 주여 위르카 라이키스카 카디 주의 말씀만 증거하겠사오니 사역의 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의 불세례를 증거하겠사오니 보사 성령께서 불세례 받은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위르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카 디호 라이키스카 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카카 디호 라이키스카 니. 오 아버지, 남은 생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겠사오니 보사 성령께서 역사옵소서. 위르카 라이키스카 니하 라이키스카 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카카카카 리호 라이키스카 니. 오 하나님 아버지, 위르카 라이키스카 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니 와이카 네하 바르과카.
카디 위아리카 라이키스카 네 호 라이키스카 네 와이카 네칼바레키스카 카디 위아리카 라이키스카 카디 호 라이키스카 네 위카 네칼바레키스카 카카카 네 위아리카 라이키스카 네 위아리카 하바르과카 카디 호 라이키스카 네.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말씀 아버지 이종에 전하는 말씀에 말씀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말씀에 성령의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위리카 라이키스카 말과카카니 와이카니 하바라과카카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 말과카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옵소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평안하게끔 축복하여 주시고 대한민국 경제가 회복하게끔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지도자들에게 건강으로 지켜주시소. 이 나라 국민을 사랑으로 정치하게끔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위리카 라이키스카 카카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 위아리카 라이키스카 카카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 위리카 라이키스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 위리카 라이키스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 오 하나님 아버지 위리카 라이키스카 카니 와이칸 라칼 와라이키스카 니 와이칸 니 하바라과카카니 위아리카 라이키스카 카카니 아이캔 칼발레키스카 카카카 니칼발레키스카니 와이칸 칼발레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마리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마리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이셔 역사옵소서. 위카디 하바라과카카카니 하바라과카니 성령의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성령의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세례 받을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영적 질병을 치료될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위리카 레키스카 마르과카네. 영적 질병을 치료받을 사람들 성령께서 보내주시옵소서. 위리카 레키스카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사역할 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카카니. 하나님 아버지, 기도원을 빌려서 집회 좀 하려고 합니다. 성령께서 기도원 빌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좀 빌려서 집회를 하려고 하니 성령께서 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 없소서. 위리카 라이케스카니 위리카 라이케스카니 위리카 라이케스카니 위리카 라이케스카 말과카카니 홀 라이케스카니. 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 없소서. 예수 그리스도들, 예수 그리스도들 만방에 증거하겠사오니 봉사자를 보내주시고 목사님들 보내주시고 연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 없소서. 위르카 레케스카 마르과카 카리 홀 레케스카니. 어 하나님의 부산에서 성령 집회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대전에서 성령 집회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광주에서 성령 집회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전국 각지에서 성령의 능력 집회를 할 수 있도록 길을 좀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전국을 다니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싸우니 성령께서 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오 벌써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연합해서 협력할 수 있는 봉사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위카네 하발과카카니. 앞으로 단기 선교도 하려고 합니다. 성령의 성령 단기 선교 갈 수 있는 나라들이 선택될 수 있도록 그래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위리카 레키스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 위아리카 라이키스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 아버지 하나님, 이종과 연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사람들 모아 주시옵소서. 위리카 라이키스카 니호 라이키스카 니 위아리카 라이키스카 니. 오 주여, 위르카 라이케스카네 위르카 라이케스카네 호 라이케스카네. 오 하나님의 건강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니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오직 남은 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보사 성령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위르카 라케스카 말과카카니 위르카 라케스카니. 주여 역사옵소서. 주여 역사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세례 받을 사람들 보내주시고, 영적 눈을 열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은사를 받을 사람들 성령께서 보내주시옵소서. 어, 구원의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종이 인도하는 성령의 능력 집어오는 사람마다 문제 문제들이 다 해결되게끔 보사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종과 연합해서 협력하는 목사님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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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오 성령님 역사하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주시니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보사 성령이시여, 이 종을 좀 도와주신 모든 손길마다 축복하옵소서. 그들이 필요한 대로 축복하시고, 신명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을 축복하시고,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을 축복하시고, 욥기 십, 욥기 팔 장 오 절부터 칠 절을 축복하옵소서. 마음의 평강이 임하게끔 아버지 도와주시고, 말라기 삼 장 십 절을 축복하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늘상 기도원에서 집회할 때 오신 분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건강에 축복을 주시고 가정에 축복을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친척들을 축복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종이 집회할 때 오신 분들, 또 방송을 듣는 분들 마음의 평강이 임하게끔 하시고 하는 일이 잘 되게끔 축복하옵소서. 필요한 대로 하나님께서 다 축복하옵소서. 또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끔 하시고 천국 갈 때까지 믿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